매일 마시는 커피 한 잔 5,000원이죠. 별거 아닌 것 같죠? 근데 이 커피가 30년 후에 2억이 됩니다. 믿기 어려우시죠? 계산해 드릴게요. 이걸 라떼 효과라고 불러요. 2004년 미국 재정 전문가 데이비드 바크가 만든 말입니다. 그의 책 자동 백만장자에서 처음 나왔어요. 핵심은 간단해요. 작은 지출이 모이면 큰 돈이 된다. 자, 계산해 볼까요? 하루 5,000원, 한 달이면 15만 원, 1년이면 180만 원이에요. 10년이면 1,800만 원, 30년이면 5,400만 원. 이것만 해도 꽤 큰 돈이죠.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. 이 돈을 그냥 모으지 않고 투자한다면요. 연 7% 수익률로 계산해 볼게요. 매달 15만 원씩 30년 투자. 결과는요? 1억 8천만 원. 그냥 모으면 5,300만 원인데요. 투자하면 1억 8천만 원이에요. 복리가 1억 2천만 원 이상을 만들어준 거예요. 실제로 이런 사람이 있어요. 미국의 로널드 리드. 주유소 직원이었고 청소부로 일했어요. 평생 검소하게 살았죠. 2014년 그가 세상을 떠났을 때요. 유산이 800만 달러, 약 100억 원이었어요. 특별한 수입이 없었어요. 그냥 작은 돈을 꾸준히 투자했을 뿐이에요. 커피만 해당되는 게 아니에요. 편의점 간식 3,000원, 배달앱 수수료 2,000원, 넷플릭스 17,000원, 유튜브 프리미엄 15,000원, 헬스장 안 가면서 내는 회비 5만원. 하나하나는 별거 아닌 것 같죠? 근데 다 합치면 한 달에 20만 원도 넘어요. 한 달 20만 원, 연 7%로 30년 투자하면요. 2억 4천만 원이에요. 아파트 전세금이 됩니다. 작은 돈이라고 무시한 결과예요. 물론 극단적으로 갈 필요는 없어요. 커피를 절대 마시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. 삶의 즐거움도 중요하니까요. 핵심은 의식하는 것이에요. 이 지출이 나한테 정말 가치 있는지, 습관적으로 쓰는 건 아닌지, 그걸 한번 생각해 보자는 거예요. 정리할게요. 하루 5,000원이 30년 후 2억이 됩니다. 이게 라떼 효과예요. 작은 돈이라고 무시하지 마세요. 오늘 커피 한 잔 값이요. 미래의 나한테는 큰 돈이에요. 다음에 더 유용한 경제 이야기로 돌아올게요.